완전 예쁜 디저트가 가득하다는 이상한 월드의 애플 수박을 먹으러 왔어요. 근데 열한 시 오픈이라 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몇 분 안 남았어요. 한 일, 이 분? 완전 근데 지금 세팅되고 있는 거 봤는데 진짜 대박 예뻐요. 대박 대박. 완전 어디 갔어? 신난다. 맛있는 거 먹을 거야. 맛있는 거 먹을 거라니까. 완전 대박. 빵빵빵. 여기 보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 시계토끼, 여긴 앨리스, 이건 당근 케이크. 오, 대박. 이런 세팅 완전 사랑해. 다 먹고 갈 겁니다. 지금 시작해가지고 아무도 안 건드렸어요. 여기 보면은 신난다. 이거 호두 파인가 보다. 이건 키리시도 롯데. 아, 시계토끼 안녕. 애플 수박이라서 이렇게 애플 수박도 있고요. 망고 케이크. 아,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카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오, 대박. 너무 이쁘다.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지? 시계토끼. 이게 흥분한 제가 보이고요. 여기 보면은 카드 병정. 와, 대박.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여기 여기 체셔 고양이 엉덩이 봐. 완전 신난다. 여기는 이제 스시 종류인가 봐요. 여기도 시계토끼 있고, 여기 아트 여왕님 있고요. 음, 대박. 여기 과일류도 있습니다. 아, 여기 봐, 체셔 고양이. 여기 여왕님도 있어요. 완전 난리 났음. 아, 저 옷도 오늘 카드로 맞춰 입고 왔습니다. 그죠? 이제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간단한 식사류가 있는데 여긴 스프, 케이크 너무 귀엽다. 근데 저 디저트 먹을 생각에 이런 건 조금만 먹어야겠어. 새우도 있고요. 딤섬? 딤섬류? 안녕하세요. 완전 신났습니다. 이게 미리 거의 예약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약석 위주로 운영되는 것 같고요. 저희 자리는 여기 롯데월드가 보입니다. 태자가 가자고 난리 났어요. 하지만 안 갈 거야. 오늘은 안 갈 거야. 수박 마카롱. 수박 젤리. 수박 씨가 들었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슬라이스.
별로야?
응? 이런 맛이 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여기가 파인그래. 이 여기 스낵.